우리가 이제 십육 과가 화요일에 들어가. 오케이? 십육 과 화요일에 들어가고 십팔 과는 목요일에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토요일에 들어갈 거야. 목요일에 들어가거나 토요일에 들어갈 거야. 그리고 끝. 시험 범위가 전체가 끝나.
아,
좋지? 좋아, 안 좋아?
영어만 하란 소리네.
어?
<laughs> 영어만 하란 소리네.
뭐가? 영어만 하라고? 근데 진도를 이번에 빨리 또 뽑고 있잖아, 일부러. 그치? 이 봐봐, 해석해봐. It is next coated.
이것은
어? Is next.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수동태 나온 형태잖아. 이것은 그 다음에 코팅하다, 코팅된다?
된다.
코팅된다. 뭐를 가지고서? 강한 접착제를 가지고서.
강한
되겠어? 왜 수동태 나온지 니네가 알 수 있어야 돼? 목적어 있어 없어 지금?
없어요.
없지. 하는 거야 당하는 거야 행위를?
당하는.
당하는 거지, 그지? 이것이 뭔지를 찾아주고 여기 어 그 이, 저 이것이 뭔지를 찾아주면 되겠네. 일단 대명사 추론이니까 원래 니네 그 문, 문제야? 책에 있는 문제야? 자, 뒤에 거 볼게. 해석해봐. Veneers.
Veneers는
어 are very thin pieces. 어떤 것이다?
아주 얇은 조각.
아주 얇은 조각이다. 그치? 어떤 곳에? Of wood.
나무?
나무의 조각이다. 문장 끝났지?
네.
이 끝난 상황에서 접속사가 또 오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안 되지. 그러면은 여기 여기까지 가로를 쳤을 때 and 전까지 가로를 쳤을 때 이 that은 어 뒤에 보니까 주어가 없네? 무슨 격 뭐다?
주격, 관대.
주격 관계 대명사다. 자, 주격 관계 대명사는 앞에 있던 명사에 대한 뭐일 뿐이다?
설명일 뿐이다.
설명일 뿐이다. 그치? 이 동사를 뭐뭐 한 정도로 바꿔서 해석해주면 되잖아. 자, 비너스는 아주 얇은 조각의 나무이다. 어떤 나무? Have been cut. 잘린 나무이다. 여기 봅시다. Have been pp. 역시 무슨 태가 나왔다?
Have been P P. 현재 완료 수동태.
현재 완료 수동태. 잘려진 나무 조각이다. 어디로부터? From the log of a tree. 나무의 기둥. 통나무라고 하거든. 로그 하면은. 통나무로부터 잘려진 나무의 조각이 바로 비너스다. 해석되겠어? 쉬워? 그지? 밑에 거 볼게. 그리고 and can be glued. 그리고 뭐 될 수 있다? Can be glued.
접착될 수도 있다.
접착될 수 있다. 오케이? 접착될 수 있대. To the face. 어디에다가?
표면?
표면에다가. Of some other wood. 어디의 표면에다가?
다른 나무.
다른 나무의 표면에다가. 되겠어? 어, 해석됐지, 그지? 뒤에 거 봅시다. The most common way. 가장 흔한
흔한 방법.
방법. 근데 뭐 하는?
자르는?
자르는. 자, 동명사는 여전히 동사 속성 비너스라는 목적어 받아줬네, 그지? 자, 비너스를 자르는 가장 흔한 방법은 begins.
시작한.
시작한다, 동사 with steaming. 뭐함을 통해서?
연기로 찌는 거?
어, 자, with는 전치사일 때 뭐뭐함을 통해서라는 뜻도 있지. Steaming. 뭐함을 통해서?
찜?
찜을 통해서 혹은 soaking. 적심을 통해서. 적시다. The log of a tree trunk. 어떤 것에? 나무 줄기의 로그.
통나무.
통을 어, 통나무의 뭐 저기 줄기 같은 곳을 뭐함을 통해서?
통.
적시거나 찜을 통해서. 오케이? 자, 아직 it이라는 게 나온 적이 있나 없나? 없는 것 같지.
없어요.
첫 번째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봐주면 돼. 밑에 거 볼게. 자, it is then. 그리고 나서 이것은 placed. 뭐 된다?
그리고 이것은
어? 이것은 이것은 누굴까?
민 아닌
비너스를 가리키는 것 같긴 한데, 그지? 그 비너스인가? 위에 다시 봐봐. 어떤 거야?
이
음.
나무? 아니.
그치, 나무 조각이겠지, 그지? 이걸 쪘으니까. 그치? 찐 거야, 찐 거. Steaming 하거나 이거를 적신다며. 그러면 it이 가리킨 건 누구였다? The log of tree trunk로 봐주면 되겠네. 오케이?
아,
자, 그럼 볼게. 이 통나무 판이 어떻게 된대? Is then 그리고 나서 is placed. 뭐 된다?
placed.
Is placed.
이게 되다.
위치시키다가 아니고 위치 된다. 그치? 놓아지는 거지. 그럼 목적어 있겠어, 없겠어?
없어요.
없겠지. 놓아지는 거야. Between two spindles. 어디 사이에?
Spindle.
음. 두 개의 밑에 나와 있을 거야. 근데 spindle 하면은 이렇게 동그란 굴대거든, 굴대. 미, 미는 판 같은 거. Spindle. 해석해 볼게. 이 아까 그 통나무는 놓이게 된다. 어디 사이에? 두 개의 굴대 사이에서.
줄 때.
어, 굴림대. 이렇게 미는 거, 얇게 피는 거 있지.
네.
그리고 these rotate. 이것들이 rotate 뭐 한다? 회전시킨다. The wood 누구를?
나무.
나무를. 자, 아직 접착될 순서는 아닌 것 같고 뒤에 것도 볼게. As the log turns against a long, sharp knife.
어,
뭐 함에 따라? As는 뭐뭐 함에 따라는 뜻도 있지.
통을
어? 그 통이 turns.
돌아가는
돌아가지. 어느 쪽으로? Against. 어디 어디에 대항하여. 어느 어디 쪽으로? 날카롭고 긴 나이프. 칼날.
칼날.
칼날 쪽으로 이게 돌아감에 따라 layers of wood. 어떤 것에?
나무.
나무의 층, 겹은. 근데 어디부터 어디까지의 겹이야?
이게 일, 이십팔분의 일?
어? From 이십팔분의 일 혹은 백분의 일 정도.
백분의 일.
어디에? An inch thick. 일 인치 굵기에 백분의 일이나 뭐 한 이십팔분의 일 정도의 나무의 층이 are peeled. 뭐 된다? Peel이 벗기다라는 뜻이니까 벗겨진다.
진다.
오케이? 다 수동태로 나오는 거네. 자, 이거는 지금 주제가 어떤 거지?
그 과정.
비너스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해주고 있지. 되겠어? 뒤에 거 볼게. 자, next. 그 다음에 the Venus. 누구는?
비너스는
어, are pressed. 뭐 된다?
프레스.
누르다라는 뜻이니까 눌려진다.
눌려진다.
됐지? 자, 그런데 어떠하게 눌려지는 거야? 비너스가 납작해지는 거지.
네.
맞아? 비너스는 명사를 설명하니까 우리 여기에서 형용사가 들어가야 돼? 부사가 들어가야 돼?
부사.
형용사 임마.
아?
비너스 설명하잖아.
아, 비너스 설명.
눌려지잖아. Flat하게. 오케이?
넓게.
어, flat. 평평하게. 평평하게 납작하게.
평평하게 눌려지는 거니까 부사 아니에요.
음. 자, 잘 생각해 보자고. 여기서 원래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이 press라는 동사가 오형식이거든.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들어가야 돼. 보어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들은 누가 있었지?
보어 역할이 형용사, 명사, 형용사.
명사나 형용사가 있었지, 그치? 그래서 형용사 들어가는 자리긴 한데 이거 잘 봐봐. 비너스가 납작해지는 거야? 눌리는 게 납작해지는 거야?
비너스.
비너스가 납작해지는 거지, 그치? 납작해지는 게 누군지 봐봐. 납작하게 누르다라는 해가지고 우리나라 말로는 부사 같잖아.
네.
부사가 들어가는 게 맞는 거 같잖아. 근데 누르는 행위가 납작하니?
아니.
누르는 행위는 납작할 수가 없지, 그치? 그러면은 얘가 납작한 게 맞겠죠. 오케이? 비너스가 납작하게 압축되는 거야. 더 그리고 and dried. 야, 왜 dried가 나왔지? 지금 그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
앞에 are이 빠졌어.
어, are 빠진 거야. 병렬 구조라서. 그 다음에 비너스는 말려지지. 어디에서? In a huge and hot kiln.
어, 용광 아닌데.
음? 자, 거대하고 뜨거운
화로? 화로?
화로 같은 데서.
화로.
화로. Under high pressure. 어디 하에? 높은 압력 하에서.
음,
오케이? Kiln 하면은 뭐 이렇게 원래 뭐 담는 통 같은 거거든? 담는 통? 뜨거, 거대하고 뜨거운 통에서 말려준대. 근데 어디 하에서? 아주 높은 압력 하에서.
압력.
되겠지? 뒤에 거 바로 볼게. Each piece of thin vinyl.
각각 조각.
음. 각각의 조각이지? 어떤 곳에?
비너 얇은
얇은 비너의 조각은 can be cut.
잘려진다.
잘려질 수 있다.
있다.
뭐를 통해서? With a razor blade. Blade 하면 날, 어, 면도칼.
면도칼.
면도칼에 의해서. 자, 근데 왜 이거를 잘려질까? 잘리는 이유가 to make it fit.
만들기 위해서 그것을.
그치? 이것을 어떠하게? Fit. 알맞게. Make 목적어 사역, 사역 동사지, 그지? Make 목적어 동사원형.
네.
근데 it이 가리킨 건 누구지? Thin vinyl을 뜻하지. 각 조각의 thin vinyl. 이것을 알맞게 만들기 위해서. Exactly 정확하게 over 어디 어디에 알맞게 하기 위해서. 오케이? Whatever piece of furniture.
어,
Whatever 무엇이든지 이 정도의 뜻이지, 그지? 근데 what은 어떤이란 뜻도 있어?
네.
어, 그 뒤에 뭐 받을 때? 명사 받을 때. 어떤 뭐뭐든지로 해석해줘야 돼. 둘 중에 하나야. 어떤 조각의 뭐이든지
조각에
가구든지 is to be decorated.
가구든지.
뭐 하려는 가구든지 어, 어, 장식되려고 하는.
장식.
우리 be to 용법 나한테 배운 적 있냐?
비투요?
어? 얘가 가도 우운이라고 배운 적이 있지.
야, 예.
어, be to 동사원형이 얘가 가도 운.
얘가
여기선 예정으로 해석해주면 되는 거야. 자, 어떤 어떤 가구인데 어떤 가구든지 뭐 할 예정에? To be decorated. 장식 될 가구면 어떤 것이든지에 딱 알맞게 만들기 위해서 뭘로 자른다고?
될.
칼날로 자른대. 레이저 칼, razor blade 하면 아주 날카로운 칼이라고 생각해주면 돼. 오케이? 뒤에 거 볼게. 자, then 해석해봐.
그리고
그리고 나서 the vinyl 누구는?
그리고
어, vinyl is pressed 뭐 된다?
비너는 프레스.
Pressed 압축되지.
네.
수동태 또 조심하고 against the face.
다시
응? Against 어디에 대고서? 어디에 대고서?
표면에 대고서.
The face 표면이야. 혹은 표면에 대고서. 어떤 것의 표면에?
가구.
그 가구의 표면에 대고서 압축이 된다 이제. 오케이? 그리고 is held 뭐 된다?
고정되지.
네.
is hold 고정된대 in place 그 자리에. 오케이? 그 자리에 고정된 채로 있는 거야. Until this adhe- ad- adhesive dries. Adhesive 하면 접착제거든.
접착제가 마를 때까지.
어, 이 접착제가 마를 때까지. 지금 접착제 발랐어, 안 발랐어 아직? 사 번에서?
사 번에서요?
사 번에서 위에 봐봐 다시. 각 것들은 furniture 어떤 거? 장식될 어떤 가구든지에 딱 알맞게 만들기 위해서 자르지.
네.
그지? 근데 오 번에서는 접착제가 마를 때까지 이걸 고정시켜 둔대지.
안 말, 안 말랐어요.
접착제 발랐어, 안 발랐어? 그거 어딨게? 주어진 문장이 접착제 내용이었었죠. 위에 다시 봐봐.
그럼 오 번이에요.
자, it is next 그 다음에 coated. 코팅된다. 발라지는 거지. With a strong glue. 뭘로? 강한 접착제로. 되겠어? 쉽지? 다음 몇 번이다?
오 번.
어, 오 번이 정답이다. 여기까지 먼저. 풀어 빨리.